여러분 아까 보셨어요, 방송?
현금 인출은 어떻게 하냐면 현금 인출기 있죠? 인출을 하시면 수수료가
빵원이에요. 곰이 아니라 사자래.
<laughs> 우리가 지금까지 이름을 라이언이라고 했잖아.
죄송해요.
우리 서로 잘 어울려요. 카카오뱅크 특별방송 대도서관 카카오
윰댕
뱅크였습니다.
어플 빨리 까세요.
카카오뱅크는 은행이잖아요. 금융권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면 과장 광고 이런 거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정해진 내용들만 심플하게 얘기를 해야 된단 말이지. 제1금융권 강조 강조. 난 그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지 몰랐어요. 카카오뱅크도 그게 억울하셨을 거지. 1금융권인데 어떤 동생분이 얘기했다는 것처럼 카카오뱅크 3금융권이야 이런 것처럼 얼마나 억울하겠어. 우리 1금융권인데 3금융권이라고 하면. 그래서 1금융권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기도 했어요. 카카오 적금도 있어요. 네, 카카오 적금도 있어요. 그거를 자기가 다 정해서 할 수 있어. 일별로도 할 수 있고 뭐 주별이나 월별로 자기가 얼마 넣겠다 해가지고 적금을 할 수 있어요. 하루에 10,000원씩 넣는 것도 가능하고. 카카오 적금 어떻게 들어요? 카카오 앱 까셔서 카카오에 들어가서 가입하시면 돼요. 카카오뱅크는 지점이 없으니까 앱 깔아가지고 들어가면은 그 안에서 적금도 들고 뭐 다 할 수 있어요. 아, 이체 시스템만 있는 건 줄 알았어요? 이체 시스템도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뭐 쉐이프박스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카뱅은 지문이 이용하는 건데 손 다쳐서 지문이 달라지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지문도 할 수 있고 그 패턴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카카오뱅크 들어갈 때만 지문이나 패턴으로 하는 거고 돈 입금할 때는 비밀번호 6자리만 누르면 그냥 가요. 짱 편함. 국민은행도 제가 쓰거든요. 빠른 이체로 카카오뱅크 거를 제가 제 거 넣어놨어요. 그러면은 OTP 없이 제 통장에 넣는 건데, 근데 그건 불편한 거 뭐냐면 빠른 이체할 때 미리 지정을 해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이삿짐 계좌번호 받았다 뭐 할 때 이럴 때는 그게 안 돼요. OTP가 필요하지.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거기에서 카카오뱅크 은행으로 바로 돈을 이체해가지고 카카오뱅크에서 돈 다 보내요. 그냥 계좌번호만 알면 OTP 없이 그냥 바로바로 보내니까 짱 편합니다. 카카오뱅크 체크카드 당연하죠. 체크카드 짱 귀여운 어피치랑 그리고 막 무지랑 라이언이랑 이런 그 카드 모양으로 다 만들어져요. 막 캐릭터 카드 너무 귀여운데 나는 막 엄청 카리스마 있고 이런 사람인데 막 계산하는데 막 귀여운 <laughs> 캐릭터가 짱 이렇게 있으면 약간 굉장히 시크하신데 이런 귀여운 카드를 쓰시는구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아무것도 없는 블랙 모양의 심플한 카드 모양도 있어요. 여러분 그럼 내일 저녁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잘 자요.